돈복사 연구소.
볼벤이랑 그 다음에 triple super trend 요거 두 개를 지금 전략으로 세우려고 하고 있고요. 이루님이랑 같이 연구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두 가지 지표를 지금 동시에 쓰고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여기서 전략을 바로 짜는 것보다는 하나하나 특징을 먼저 알아보는 게 좋겠죠. 자, 요 볼벤은 지금 설정값이 조금 다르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triple super trend 머카랩에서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볼벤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지금 이 볼벤은 우리가 평소에 보는 볼벤이랑 다르게 표준 편차랑 변경되어 있기 때문에 큰 추세를 나타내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일봉 기준이고요. 차트가 크면 아무래도 대응할 시간도 충분하기 때문에 볼벤을 아래쪽으로 뚫고 나니까 쭈쭈쭈쭉 내려오고, 또 한번 저항을 맞고 다시 내려오고, 또 저항 맞고 내려오고, 저항 맞고 내려오고, 요게 반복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이 볼벤의 두꺼운 부분을 뚫어내지 못하니까 다시 또 하락하는 것도 볼 수가 있네요. 요 볼벤의 추세는 신뢰를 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 뒤에도 한번 볼게요. 뚫어내리니까 하락을 하고, 여기도 완전히 뚫어내리니까 이, 여기까지 내려오고. 근데 이제 차트의 문제는 어디까지 내려올지, 어디서 익절을 해야 될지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 볼벤은 요 정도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 해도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이제 추세를 먹을 때는 그냥 이 볼벤만 가지고도 크게 크게 어느 정도 좀 먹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냥 봤을 때. 자, 그 다음에 triple super trend를 한번 켜볼게요. 자, 요거를 켰을 때 지금 보이는 특징은 뭐냐면 한쪽으로 추세가 정해지면은 세 개의 슈트가 전부 다 빨간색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 흘러내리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완전히 폭삭 무너지면서 큰 하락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고, 세 개 다 초록색이 되니까 요것도 상승 추세가 되는 걸로 볼 수가 있고, 그러다가 여기서 중간에 잠깐 끊겼다가 또 다시 올라가고, 뭐에 저항이 막혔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하방 전환되면서 흘러내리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여기도 퉁 하고 내려오니까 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내려오고, 그래서 지금 슈퍼 트렌드도 어느 정도 추세를 보기에 용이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만약에 여기서 숏을 쳤으면 여기까지 먹을 수 있었겠네요. 자, 아까 전에 볼벤의 특징은 그거였죠. 추세가 정해지면 볼벤을 따라서 저항을 맞으면서 계속 내려가고, 뚫어 올리면 지지를 맞으면서 좀 올라가죠. 그러면 조금 쉽게 생각을 하면은 이 볼벤을 완전히 뚫어 내렸을 때 숏을 칠 수 있겠네요. 이 볼벤 위로 올라가지 않는 한 우리는 롱을 안 칠 수도 있겠죠. 지금 여기 보면은 볼벤 밑으로 완전히 내려왔고 슈퍼 트렌드도 세 개 다 빨간색으로 변환됐죠. 우리는 여기서 숏을 한번 때려볼 수 있었겠네요. 여기까지 내려오는 걸 볼 수가 있고. 근데 그러면은 지금 익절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런 데가 좀 모호하죠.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 숏을 쳤어요. 얘가 여기까지 내려갈지 여기까지 내려갈지 여기까지 내려갈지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근데 일단은 요 두 개만 가지고 한다 치면은 요 첫 번째 라인을 위로 뚫어 올렸을 때 좀 익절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준 매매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뚫어 내렸을 때 숏을 치고 첫 번째 라인이 전환이 될 때 익절을 좀 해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여기서 진입을 해서 여기서 팔았기 때문에 얘는 손절이 나갔겠네요. 아까 전에 여기서 매매를 해서 여기서 팔았으면 마이너스 영 점 구공이었죠. 이렇게 작은 손절이 한번 나갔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진입을 해서 여기서 팔았다고 쳐볼게요. 여기서 진입을 해서 여기서 팔았어요. 오, 마이너스 십사 점 이십일 퍼센트. 오, 좀 크죠. 여기서 또 진입을 해서 이번에는 여기서 팔았겠네요. 오, 십사 점 구칠. 지금 여기 앞에 지금 잃었던 거랑 똑같죠? 그러면은 멘징이 벌써 다 됐네요.
오, 좋습니다. 그러면 요거 두 개 합치면은 멘징이 다 됐겠네요. 좀 더 가보니까 여기는 지금 너무 장대 음봉이라서 여기서는 좀 들어가기가 무섭죠. 보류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dead cat bounce 같은 게 잘 나올 수 있으니까 지나간다 생각을 하고, 오, 여기서 또 세 칸으로 변환이 됐죠. 그래서 진입, 오, 삼십사 점 공육 퍼센트를 볼 수 있었겠네요. 익절을 했고, 자, 이번에는 여기죠. 골밴을 뚫어 올렸고 그 다음에 초록색 라인까지 양봉이죠. 만약에 기준 매매를 했다 하면은 무조건 여기서 들어가야겠네. 하지만 내가 만약에 조금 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아까 전에도 음봉이 꽝 하고 크게 떨어졌을 때는 지지부진하는 경향이 있었죠. 양봉이 엄청 크게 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매매를 좀 안 할 수 있겠네요. 다시 올라갔죠. 여기서 여기에 다시 한번 초록색 라인 하나 둘 셋 전환이 됐어요. 무섭긴 하지만 여기서는 한번 좀 들어갈 법만 했겠죠. 우리 그냥 조건대로 가는 거죠. 팔 점 삼 퍼센트 이득을 봤네요. 여기서 쭉 흘러내리기만 하죠. 어? 여기서 음봉 전환이 됐죠. 요거는 익절이 됐죠. 지금 사 점 이오 퍼센트 좀 횡보를 여기서 하네요. 음봉으로 다 바뀌었죠. 아래로 쭉 여기서 익절. 오, 십사 점 삼삼 퍼센트. 어? 그 다음에 여기서도 그래서 여기서 진입을 하고, 우리 기준대로라면 여기에 지금 초록색 잠깐 있죠. 손절이든 익절이든 나가야겠죠. 자, 그래서 얘는 들어갔다가 나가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손절이 나갔네요. 기준을 그렇게 정했으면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됩니다. 갑자기 벙 하면서 올-, 위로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여기서도 진입을 해야겠죠. 오, 여기서 익절을 할 수 있었겠네요. 플러스 십일 점 삼구 퍼센트 이렇게 돈을 벌었네요. 여기서도 진입을 한번 해볼게요. 플러스 십구 점 팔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제 backtesting을 해가지고 내가 실제 매매에 써먹을 수 있을까? 그거를 찾는 과정입니다. 이거 자체. 그러면 여기를 지금 한눈에 봐도 어, 딱 봐도 플러스죠. 삼십사, 팔, 사, 십사, 마이너스 일 퍼센트 있어. 그 다음에 여기 다 플러스죠. 괜찮다고 좀 보여질 수 있겠네요.